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즈 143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쿠키런 킹덤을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도 1- 이거 저번 스토리에 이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어쨌든 자, 이거 다 주고,
놀랐잖아.
자, 스토리. 자, 저희가 저번에 1-12까지 갔었죠? 여기 행복한 곤젤
와, 드디어 쿠키들이 날 구해주러 왔구나, 곰.
누구세요? <laughs>
케이크 괴물들이 나한테 이상한 곰젤리를 마구 먹였다, 곰. 정말 무서웠다, 곰.
그렇다기엔 맛있게 먹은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먹다 보니 입맛에 맞더라, 곰.
야, 너무 입말 많았어.
그게 문제가 아니다, 곰. 일꾼 곰젤리들이 아직도 케이크 괴물한테 잡혀있을 거다, 곰. 남은 친구들을 꼭 구해줘, 곰.
알았어. 오케이, 가보자. 1-13. 자, 가봅시다. 자, 스테이지 1-13.
시작해 성공!
명예를 위해!
스노우킹!
클라이맥스입니다. 목마르다고.
오케이. 오케이.
시작해 성공!
명예를 위해!
오케이, 명예를 위해.
목마르다고.
오케이, 잘 가고 있네, 확실히.
스노우킹!
클라이맥스입니다.
좋습니다.
명예를 위해!
와, 그래도 잘 간다.
목마르다고.
시작해 성공!
성공. 오케이. 자, 쭉쭉 밀고 가자고. 뭐야?
너희들 뭐냐?
초코 크림 늑대 망치맨?
우리는 쿠키들이다!
<laughs> 아주, 아주 담백하게 말하네.
그건 알고 있어. 왜 우리 계획을 방해하냐는 뜻이었다.
일꾼 곰젤리들을 납치하고 이상한 곰젤리를 만든 게 전부 저 녀석들이 꾸민 일이었군. 포기해! 멋대로 하게 놔두지 않겠어?
<laughs> 내 이름이 뭔지 아나? 바로 초코 크림 늑대 망치맨이다.
이게 뭐 어때서?
이 거대하고 멋진 망치로 너희들을 납작하게 만들어주마.
어차피 우린 이미 납작해. 덤벼!
담비야.
스노우킹!
보스 출연.
클라이맥스입니다. 명예를 위해!
네.
목마르다고.
시작해 성공!
생각보다 꽤 세잖아. 일단 후퇴다.
어?
아니, 진짜 후퇴했어? 자, 어제 빅토리. 자, 어제 1-13 클리어. 자, 보상받기. 자,
아, 안 돼!
응?
다리를 끊고 도망쳤어.
와, 비겁하다.
끝까지 쫓아가서 잡아야 해. 쫓아가려면 다리부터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아, 맞아.
설탕 노움들은 건축의 장인이니까 방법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 왕국으로 돌아가서 부탁해보자.
그래, 부탁해보자. 넘어가기.
쿠키들 어서 와. 소개해줄 설탕 노움이 있어.
어? 새로운 설탕 노움이 있는 건가?
바로 마에스트로 설탕 노움님이야.
어? 마에스트로 설탕 노움은 아까 절 구워준
다시 만나는군, 쿠키들이여.
어라? 여행 중이라고 하지 않았어?
그랬지. 손에 굳은 설탕이 박힐 정도로 건물을 지으며 고생한 나머지 화려한 은퇴를 선언했으나
쓰나?
자네들의 도움을 받은 이후 역시 내가 있을 곳은 쿠키 왕국이라는 생각이 들었네.
아, 진짜요?
돌아오셔서 정말 기뻐요.
오,
그나저나 아직 쿠키성을 고치지 못한 건가? 내 노련한 솜씨를 발휘해서 멋지게 고쳐주겠네.
오, 진짜요?
오, 신난다.
오케이. 자, 쿠키성 복구하기. 오호. 풍류의 분수 이용 가능. 자, 보상받기.
깃발이 바람에 휘날리고 있어. 완전 멋져. 성 안에 어떤 보물이 묻혀 있을까? <laughs> 아직 너무 좋아하긴 일러.
<laughs>
성을 복구하는 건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하지만 나도 마음이 두근거려. 용감한 쿠키. 예전에 이 왕국을 세운 쿠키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러게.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건 아마도 온 세상의 쿠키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을 거야. 이제 왕국의 평화는 우리 손에 달렸어, 딸기맛 쿠키. 함께 힘을 모아서 최고의 쿠키 왕국을 만들자.
오.
잠에서 깨면 희미한 너의 모습을 기억해. 사라진 기억 텅 빈 내 맘에 한숨을 내쉬고 밝기만 했던 하늘의 빛이 물들어갈 때면 내 귀에 울린 이름을 찾아 하루를 시작해. 너의 우리 새겨진 약속 너를 지킬게. 헤어지던 그 순간에 너와 내가 맞이한 운명, 기억해 네가 걷던 그 길 위에 그려왔던 우리의 이름을. 시간이 흘러 천년이 가도 너를 찾을게. 하루가 내게 주어진다면 너를 부를게. 알 수가 없던 외로움만이 널 잊은 기억이라면 이 세상에서 네 이름 외칠게.
와, 갑자기 오프닝이 나오네? 자, 왕국 레벨업. 내 실력이 어떤가? 쿠키성이 화려하게 복귀됐네. 그럼 쿠키성을 한번 살펴보게. 이 쿠키성 미션들이 보이는가? 쿠키성 미션 모두 완료하면 쿠키성을 레벨업 할 수 있게 되지. 레벨업 뭐 하면 뭐가 된다니? 자네 아직 멀었군. 레벨업하면 왕국의 영토와 또 신규 건물 건설이 가능해진다네. 한마디로 쿠키성이 이 왕국의 성창 척도나 다름없다는 것이지. 왕국과 모험에서 다양한 활동하고 꾸준히 미션이 달성해보게나. 설탕 공장 쟁석에 한 개 설치하기와 황제에서 600선 달성하기, 2-4 용의 언덕 클리어하기, 소원나무에서 소원 10번 들어주게 하는 거에 대한 미션이 있군요. 이제 풍의 분수를 구경시켜줄게네. 바로 복구해주지. 오, 이 화려한 모습 보게나 좀 더 가까이에서 살펴보게. 오, 이건 매 분마다 다양하고 풍년 보상을 뻔한 놀라운 분수지. 꼬박꼬박 보상을 수거하는 것을 잊지 말게나. 오, 나쁘지 않은데? 오, 오. 짹짹, 안녕. 아, 오랜만이야, 블루베리새. 쿠키 왕국이 살기 좋아진 것 같아서 찾아왔어. 앞으로 잘 부탁해, 짹짹. 블루베리새는 소원으로 살아. 둥지를 만들 수 있도록 주변을 청소해주자. 소원나무 복구하기가 있구나. 새로운 영토가 확정되었습니다. 소원나무 이용 가능. 오. 자, 우선 보상 받아주고요. 우와, 소원나무야. 어서 가까이 가보자. 용감크게 소원이 걸어졌니? 무슨 소원이 펼쳐볼까? 건네주기 버튼을 눌러서 소원을 들어주자. 오, 이렇게 해서 유형이 넘친다. 그럼 망치면서 잡아가자. 아직 끊어진 다리는 그대로잖아. 아참, 먼저 다리를 고쳐야지. 자, 오늘 다리 복구시켜야겠죠?
우선은 이거 분리 좀 해주고. 자, 어차피 저는 이거 많은 도끼가 많기 때문에 자유복권이요 갑니다. 자, 에피소드 1 1번 모드 작은 거래 땅을 클리어했습니다. 전부 다. 자, 또 좋아요. 다이를 다 고쳤다. 이제 망치맨 녀석을 쫓아갈 수 있어. 빨리 서두르자. 자, 2-3 오도오도 교전수 클리어하기. 여기부터는 좀 어두워지는 것 같다. 뭐 아님 내가 화려할 시간이야? 모두 기대해. 오, 이렇게 생겼구나. 오, 이렇게 되구나. <laughs> 잠깐만, 목이 좀. 자, 저는 여기 보상 받아주고, 이벤트에서도 이런 것도 받아줘야죠. 자, 죄송합니다. 자, 올드맨 이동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스테이지 22-1.
시작해.
네, 성공.
명예를 위해.
네.
클라이맥스입니다.
자,
목마르다고.
오, 뭐야, 왜 이렇게 보이고 있구나.
명예를 위해.
네.
목마르다고. 클라이맥스입니다.
오케이, 성공.
시작해 성공.
오케이.
명예를 위해.
네. 오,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너무 칼치하는 거 아니지?
목마르다고.
성공.
명예를 위해. 클라이맥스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실버트.
목마르다고. 시작해 성공.
성공. 오케이. 오케이, 다시 클리어. 자, 이제, 자, 뭐야, 왜 느낌표가 떠있지? 자, 제이윈 농장에 가서기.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해보고요. 자, 우선은 마지막으로 제가 이 고급 뽑기 한번 하고, 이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오, 에픽인데? 잠깐만. 오, 하트 뜨죠? 과연? 아, 한 개네. 아. 자, 과연 근데 누가 나와도 좋을 것 같긴 하다. 자, 우선 1번 쿠키. 자, 카오스 3성 쿠키. 자, 군용 쿠키 영혼석. 마법사만 쿠키의 영혼석. 용사만 쿠키. 새로운 쿠키다. 자, 비트만 쿠키. 자, 체리맛, 연금술사 맛, 탐험가 맛, 천사 맛. 이게 에픽이에요. 자, 과연 누가 나올까요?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설마! 다크초코? 오, 다크초코!
정신을 차려보니 어둠에 휩싸여 있었다.
미쳐. 와, 다크초코? 와, 나 진짜 얻고 싶은 게 진짜 다크초코가 첫 번째였거든. 와, 와, 대박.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마법사만 나왔네. 아, 마법사만 절대 아니에요. 마법사만. 마법사가 나오면 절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제가 오늘은 이거 스토리 이어나가서 하고 싶었는데 꽤 많이 업데이트 되거나 건물 많이 지어놨긴 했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여러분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스토리 점점 이어나가면서 쿠키런 킹덤 아마 계속 스토리 이어나가면 제가 건물 지어서 이게 건물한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보셨나요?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부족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안녕.